안녕하세요. 제가 또 쇼핑을 다녀왔는데 같이 언박싱 해봐요. 아버지 벨트 바꿔주러 갔다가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대충입니다. 이번에 또 쇼핑을 했는데 먼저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디올이고요. 미차 두 개랑 선글라스, 그리고 선글라스 줄을 구입했어요. 미차 두 개랑 선글라스 줄이에요. 선글라스랑. 이 미차는 이런 그림이 들어가 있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크리스찬 디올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렇게 메고 이렇게 묶어도 예쁘게 돼요. 저는 머리 쪽에 묶을까 해서 샀어요. 그리고 목에도 둘러매 주셨는데 예뻤었어요. 원래 이런 건가? 그리고 이건 엄청 화사한 미차였어요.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 그리고 여기는 베이지색 크리스찬 디올이라고 써져 있어요. 여기도 크리스찬 디올. 선글라스를 이번에 샀기는 했는데 좀 가벼운, 운전할 때 쓸 가벼운 선글라스를 찾고 있었는데 거기에 가벼운 선글라스가 있어서 샀고요. 선글라스 줄은 DP되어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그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건 선글라스예요. 크리스찬 디올이라고 써져있고, 이건 근데 디올 티는 엄청 많이 나진 않아요. 여기에 CD 써져 있는 거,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도 딱히 써져 있는 거 없고 아주 가볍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선글라스 줄인데 같이 매면 디올이라는 표시도 나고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원래 검정색이라서 검정색을 추천해 주셨는데 저는 밝은 색을 더 좋아해서 밝은 색으로 샀어요. 이렇게 선글라스 줄이에요. 여기 크리스찬 디올이라고 써져 있고요. 여기도 써져 있어요. 세 군데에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끝에 끼면 돼요.
어떻게 다시 끼기는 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끼고, 아, 너무 힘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거 절대 빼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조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낄 수 있어요. 이거 절대 빼지 마세요. 진짜 뺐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 이렇게 다 상했죠. 상하는 게 버리는 것보다 낫다. 두 번째는 지방시입니다. 어떤 인플루언서가 산 거 보고 따라서 샀는데요. 빨별로 샀어요. 이건 이건데요. 색깔만 다르고 똑같은 거예요. 열어볼게요. 이게 뜯어볼까요? 지방시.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하얀색 화이트이고요. 이거는 민트색이에요. 이거는 민트색이에요. 이거는 민트색입니다. 이게 보기에는 남학신 같고 그런데 신으면 되게 키도 커 보이고 제가 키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거의 한 161 정도 되는데 키도 약간 보정을 해주고 일단 편해 보여서 샀어요. 지방시 마크는 사실 신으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 이 뒤에 마크 있고요. 여기에 마크 있어요. 이것도 이거 여기 신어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이번에 샤넬을 샀는데요. 저도 새로운 정책을, 새로운 정책이 아니라 그 정책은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샤넬은 두 달에 가방을 두 개만 살 수 있고 또 가죽 leather, small leather 굿즈? 그건 한 달인가 두 달에 한 번, 두 번만 살 수 있고 또 커스텀 주얼리는 한 달에 두 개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귀걸이랑 목걸이 이런 걸 막 다 보고 오고 싶었는데 살 수가 없었어요. 일단 작은 것부터 먼저 뜯어볼게요.
사실 저도 이게 뭔지 몰라요. 두 개라서 똑같은 박스예요. 아, 이거는 샤넬 브로치예요. 브로치에 어떤 옷을 입었을 때 그 옷이 샤넬이 될 수 있는 효과를 준다고 해서 저도 하나 구매해봤어요. 일단 여기 DP인 돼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무난하고 활용도 높아 보이게 생겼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커스텀 주얼리예요. 헤어 액세서리도 커스텀 주얼리고 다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헤어 액세서리고요. 계속 떨어지는 샤넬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핀이고요. 좀 무게가 있어요. 여기 똑딱이로 이렇게 찝을 수 있는 핀을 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몰 레더 굿즈라고 하는 약간 스몰 레더 굿즈라고 하는 코스메틱 박스? Cosmetic bag? 그런 건데 너무 예뻐서 웬만해서 저는 작은 거 절대 안 사거든요. 실용성이 너무 없어 보여서. 근데 실용성을 포기하고 산 제품이에요. 당연히 카메라, 핸드폰은 절대 안 들어가고요. 그냥 딱 카드랑 카드, 립스틱, 팩트 정도만 들어갈 것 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작아요. 요만한 사이즈. 손가락만한 사이즈. 오늘 산 거는 이거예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여기에 골드볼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골드볼이 들어가 있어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스몰 레더 굿즈는 카드, 정품 카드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핸드백이에요. 이것도 골드볼? 골든볼이라 그러나? 그게 있어가지고 길이 조절 가능한 백이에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클래식이 아니라서 하얀색이고요. 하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이거를 풀어볼게요.
이것도 이렇게 골든볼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골드는 아니고 레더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샤넬 마크도 있고요. 이걸로 줄을 줄일 수도 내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백입니다. 색깔이 예쁘게 안 나오네. 좀 진하다고 하긴 뭐하고 약간 연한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저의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